네, 산야초 하이랜더입니다. 네, 오늘은 음, 마이산 연인의 길 초입에 있는 곳에서 어, 마이산 근처, 마이산인 마이산인데요. 인근 야산이라고 해야겠죠. 네, 작년에 왔었던 곳인데 한번 다시 와봤습니다. 네, 복습 차원에서 네, 잎이 돌려나고 나중에 자라면 잎줄기에 거칠거칠한 가시가 생겨서 네, 옷에 많이 걸리는 갈퀴 덩굴, 네, 광할퀴 덩굴. 네, 그리고 양지꽃으로 보여집니다. 네, 양지. 나도냉이가 여기가 수로, 수로 옆이사, 옆이라서 그런지 물기가 많아서 네, 나도냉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요것도 나도냉이 같네요. 그리고 다 아시는 애기똥풀, 뜯으면 네, 노란색 유액이 나오는 네, 솜털이 좀 많이 있고요. 잎의 형태는 약간 어, 황새냉이를 닮아서 어린 잎은 황새냉이로 오인하시는 분이 있는데 어, 자세히 보시면은 약간 다르고요. 모르시겠으면 이렇게 뜯어보면 노란색 유액이 나오니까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제비꽃이 벌써 하나 피었는데요. 어, 둥근털 제비꽃으로 보여집니다.
이 꽃이 연한 자주빛, 그리고 이제 전초에 털이 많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기에 줄기에는 털이 많이 보이는데 잎은 털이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습니다. 네, 꽃 내부를 한번 보시고요. 네, 제비꽃 종류는 아시다시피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제비꽃은 잘 알지를 못해서 일단은 그냥 둥근털 제비꽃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네. 봄이 확실히 이제 완연하게 온 것 같긴 하네요. 벌써 이렇게 제비꽃들이 피어나는 거 보면 네, 되게 이쁜 것 같습니다. 어, 네. 무슨 사초 종류 같은데요. 이게 꽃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건드리면 가루가 떨어지는데 어, 굉장히 가는 네, 사초나 벽과인데 저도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저도 처음 보는 거여가지고 네. 제가 한번 물어봐서 네, 이게 뭔지 자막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신기하네요. 네, 사초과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죠. 이게 사초과인지 뭐 벽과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사초과는 줄기가 삼각형인데요. 지금 봐서는 삼각형 같긴 한데 정확히 삼각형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께 네, 이게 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공부하고요. 네, 네, 요거는 이제 척하면 아시겠죠? 어, 뒷면은 약간 빨갛습니다. 노루의 발자국, 노루 발 같다고 해서 노루발풀. 네, 겨울에도 이렇게 눈 속에서 볼 수 있습니다. 네, 자주 보셨겠지만 한 번 더 복습하는 차원에서 노루발풀 보여드립니다. 네, 그리고 산수유와 더불어서 지금 막 한창 피고 있는, 네, 잘 안 보이네요.
네, 바로 생강나무 꽃입니다. 생강나무 꽃은 지금 삼월부터 이렇게 꽃을 피우기 시작합니다. 꽃과 어, 이 줄기를, 가지를 꺾어보면 약간 생강 냄새가 나서 생강나무라고 하는데요. 차로도 이용하고 약으로도 많이 이용하는 네, 약초입니다. 약초, 약나무? 네. 뭐 다양한 용도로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께 산수유 꽃하고는 색깔은 비슷한데 자세히 보시면 모양은 좀 다릅니다. 네. 생강나무 꽃 지금 산에 가시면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생강나무 꽃이었습니다. 네, 요거는 가시가 이렇게 뒤쪽으로 네, 갈고리 같은 가시가 있는 다들 아시는 찔레, 네, 찔레 나무입니다. 지금 새순이 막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찔레 새순은 먹는다고 해요. 저는 먹어보진 않았는데 어, 나물로도 사용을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찔레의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고 지나가려고 네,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금방 나와서 그런지 잎이 굉장히 작습니다. 이게 가시가 굉장히 산에 가면 <laughs> 성가시죠? 옷에 이렇게 가시가 뒤로 꺾여져 있어서 옷에 걸리면은 잘 빠지지도 않고 상당히 성가신데, 네, 오월달에 피는 하얀색 꽃은 정말 향기롭죠. 네, 찔레나무였습니다. 네, 요거는 다들 아시죠? 긴병풀꽃입니다. 잎자루가 상당히 길죠. 네, 그리고 뭐 동전 닮았다고 해서 금전초라는 생약명도 있고요. 어, 뜯어서 냄새를 맡아보시면 굉장히 그, 어, 약 냄새 같기도 하고 약간 허브 같기도 하고요. 그런 식물인데, 네. 전에도 한번 제가 이 자리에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 벌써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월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 여기도 있고요. 이 주변에 다 이 긴 병풀꽃입니다. 네, 꽃은 약간 그 입을 벌리고 있는 그 특징을 가지고 있는 자주색 꽃이 여기 입 아래였던가요? 그쪽에서 이렇게 피는데 꽃도 상당히 예쁩니다. 근데 이 잎, 잎하고 꽃이 좀 어울리지가 않아요. 좀 다른 꽃이 붙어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하지만 이쁘다는 점과, 그리고 약성이 이게 다양한, 다양하게 엄청난 약성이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로 사용이 된다고 해요. 뭐 하천이나 이런 물기 있는 곳에도 많이 자라고요. 주변에 찾아보시면은 생각보다 쉽게 찾으실 수 있는 어, 긴병풀꽃입니다. 아, 네, 여러분, 어, 지금 보고 계시는 게 뭔지 아시겠어요? 네, 바로 길마가지입니다. 길마가지. 초점이, 네. 길마가지를 찾았네요. 잘 안 보여가지고 어디 가서 찾나 했더니, 네, 이 길마가지의 특징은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낫겠어요. 네, 지금 초점이 잘 안 잡힐 것 같은데, 네, 이렇게 꽃이 두 개가 같이 피는 게 특징입니다. 제가 좀 근접으로 다시 찍어 보겠습니다. 네, 보이실까요? 네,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꽃이 두 갈래로 이렇게 나와서 하나로 합쳐지듯이 나오는데요. 이 길마가지의 뜻이 어떤 분들은 어, 이게 산 올라가는 초입에 있어서 향기가 굉장히 좋아서 길을 막아서 길마가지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사실은 그런 뜻이 아니라 그 소의 등에 씌우는 기구 중에 길마라는 게 있대요. 그게 이렇게 두 갈래로 V자로 돼서 소 등에 씌우는데 그거랑 비슷해서 길마가지라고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어, 열매도 이게 꽃이 지고 나면 거의 두 개가 하나로 붙어서 거꾸로 된 하트형으로 되는데, 그것도 그게 더 길마같이 생겼다고 해요. 네, 저도 열매를 아직 본 적은 없습니다만은, 네, 여러분들께 이 길마가지와 꽃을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정말 좋습니다. 확대를 해서 좀 흔들리는 점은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네. 길마가지의 줄기 모습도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좀 오래된 원줄기는 약간 껍질이 벗겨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새로 나온 가지 쪽을 보여드리면, 네, 새로 나온 가지는 이게 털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약간 이렇게 연한 황토색이고요. 털 같은 게 이렇게 나 있습니다. 네, 길마가지 꽃 보여드리면서, 네, 꽃을 보여드리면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길마가지를 보고 나서 내려가려는데, 요거는 이제 소리쟁이랑 비슷하지만 좀 더 작은, 하나만 뜯어보겠습니다. 네, 약간 창 형태의 수영입니다. 수영. 네. 수영은 어, 먹어보면 약간 상당히 신맛이 강하죠. 네, 이것도 드시는 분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먹어보진 않았어요. 그냥 이 맛만 살짝 봐봤습니다. 되게 시더라고요. 네, 여러분들께 수영을 보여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자주광대나물, 이것도 자주 보여드리는데 자주색 꽃이 피고요. 네, 우리나라 일반 광대나물하고 좀 다르게 잎이 이렇게 약간 쭈글쭈글한 느낌? 네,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어, 무릇이 막 올라왔습니다. 네, 무릇은 생약명이 면조화라고 하고요. 이렇게 특징이 여기 아랫부분에 약간 갈색, 자색 이 약간 있어서 어, 그리고 윤기가 좀 많이 흐릅니다. 보이시죠? 여기도 네. 아랫부분이 약간 적갈색을 띠고 있고요. 어, 약간 광택이 나는 네, 잎. 이거를 파보면 어, 비늘줄기가 있어서 이렇게 어, 양파라고 해야 되나요? 양파보다 좀 작고, 네, 그 달래, 예, 달래보다 조금 큰데 그런 식의 줄기가 들어있고요. 이것도 이제 항상 제가 청산별곡님께 듣는 내용인데, 네, 오신채라고 해가지고 뭐 파, 마늘, 달래, 부추, 무릇 이렇게 해가지고 스님들이 금하는 음식 다섯 가지 중에 하나인 오신채, 네, 무릇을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것도 전에 한번 보여드렸죠. 짧은 솜털이 보송보송 나 있고 이렇게 약간 물결 같은 거치가 있는 장대나물입니다. 여기서 이제 꽃대가 쭉 올라오면 키가 굉장히 커서 장대나물이라는 이름이 붙었는데요. 잎의 특징만 보시면은 네, 쉽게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장대나물이었습니다. 네, 봄의 대명사 중에 하나인 큰봄까치꽃. 네, 정명은 큰개불알풀. 네, 좀 여러 개 피어 있어서 이뻐가지고 보여드리려고 찍었습니다. 네, 이거는 이질풀의 어린 모습입니다. 네, 어린 잎은 약간 그 진범이나 네, 초나 이런 것처럼 약간 비슷한, 찬반디도 조금 비슷하죠. 네, 독초랑 비슷한데요. 좀 특징이 이런 붉은 반점들이 있는 게 이 이질풀의 어린 잎의 특징인데요. 네, 한번 보여드리려고 촬영을 했습니다.
여기서 좀 더 자라면은 잎이 결각이 더 많아져 가지고 네, 조금 다르게 보이는데요. 네. 그리고 이것은 환삼덩굴의 새순이네요. 환삼덩굴의 새순도 네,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가운데 잎이 진짜 잎이고 길쭉한 잎은 떡잎 같은데요. 이제 가운데 잎처럼 이렇게 계속 발생을 하게 됩니다. 환삼덩굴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거 봄맞이인데요. 아직 꽃이 안 폈습니다. 지금 꽃대는 형성이 됐는데 네, 봄맞이입니다. 봄맞이 특유의 이파리여가지고 제가 알아봤는데 네, 봄맞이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꽃망울이 여러 개 생겼는데 이렇게 약간 산형과처럼 이렇게 쭉 꽃대가 올라와가지고 어, 하얀색이나 약간 분홍빛이 도는 꽃이 피는데요. 정말 이뻐요. 제가 개인적으로 봄에 피는 꽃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꽃입니다. 아, 여기도 있네요. 이 주변에 봄맞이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직 추워서 잎이 붉은 빛이 도는 것 같습니다. 네, 요게 꽃망울이죠. 네, 다른 녀석도 약간 아직 적갈색이고요. 네, 조금 있으면 꽃이 필 것 같아요. 제가 꽃 피면 다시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요거는 황새냉이 같은데요. 황새냉이 잎이 이렇게 많이 갈라지지 않고 약간 구름같이 둥실한 모양이라고 하는데 크기가 좀 작아요. 그래서 좁쌀냉이인 줄 알았는데 황새냉이 같기도 하고요. 일단 황새냉이로 네, 황새냉이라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좁쌀냉이는 좀 털이 많긴 한데 네, 황새냉이 같습니다. 네. 꽃이 벌써 피었습니다. 황새냉이였고요. 네, 꽃마리가 아직 꽃은 안 피었는데 꽃마리가 여기저기 많이 있습니다. 네, 요거는 꽃마리고요. 네, 이거는 엉겅퀴인데 그냥 엉겅퀴는 털이 굉장히 많죠. 신초가. 이건 털이 없는데 또 큰 엉겅퀴랑은 좀 다릅니다. 어, 제가 봤을 때는 지느러미 엉겅퀴 같아요. 네. 역시나 가시가 많이 달려있죠. 네, 지느러미 엉겅퀴로 한번 동정을 해보겠습니다.
네, 자주빛이 많이 감도는 토종 점나도 나물, 그냥 점나도 나물입니다. 그냥 파랗기만 한 거는 유럽 점나도 나물이죠. 네, 요거는 좀씀바귀입니다. 여기가 전체가 좀씀바귀 밭이었는데요. 네, 잎이 벌써 올라왔네요. 네, 아직 추워서 그런지 조금 붉은 빛이 많이 도는데, 이게 꽃이 안 피면 좀씀바귀인지 뭔지 알 수가 없어요. 안 보신 분들은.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그냥 정원에나 이런 데다가 바닥에 이렇게 쭉 심어도 지피식물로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너무 작아서 이게 뜯어봤는데 하얀색 유액이 나온지 안 나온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좀씀바귀 군락지라고 해야겠죠? 좀씀바귀 군락지였습니다. 네, 할미꽃이 벌써 피었습니다. 네, 할미꽃은 이제 독성이 있어서 드시면 안 되지만, 네, 개인적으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여기도 있네요. 네, 상당히 이쁜 꽃인데요. 어, 솜털이 전체에 엄청나게 많네요. 어, 알아보기 쉬운 꽃이죠. 네, 할미꽃이었습니다. 네, 요거는 까실쑥부쟁이죠. 네, 잎이 까실까실하다고 해서 지금은 되게 부드러워요. 털이 많아가지고 아직은 억세지 않습니다. 약간 숟가락처럼 생겼죠. 네, 털이 굉장히 많고요. 까실쑥부쟁이입니다. 네, 요거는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고사리삼입니다. 네, 이거는 그냥 잎이고요. 그 개구리 눈같이 생긴 포자엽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게 지금은 없습니다. 음지걸이라고 해서 네, 한방에서도 사용을 하는 네, 고사리삼 보여드리면서.